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함이라. 본문 이십 절에 보면 바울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바울 사도와 같이 살아도 잘 살아야 되고 죽어도 잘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든지 죽든지 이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전도사 때에 어느 영화 한 편을 보았는데 이런 내용의 영화였습니다. 어느 집에 약방집 딸이 있는데 대학을 다니는데 너무 예뻐요. 그런데 그 약방 건너편에는 노총각이 포장마차를 하고 있습니다. 포장마차를 하다가 연탄 가스를 때문에 쓰러졌는데 약방집 딸이 발견해가지고 약국에 있는, 약방에 있는 약을 먹이면서 되살아나요. 근데 그 딸이, 약방집 딸이 대학을 졸업하는 날 그 노총각이 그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자기를 발견해가지고 살려줬으니 그게 너무 고마워가지고 꽃다발을 준비해가지고 이제 졸업 축하하러 갑니다. 축하하러 왔으면은 고맙다 그리고 받으면 되는데 이 약방집 딸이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니까 노총각이 그냥 돌아서 보면 괜찮을 텐데 안 받으려고 하는 거 주려고 막 따라가다가 이 아가씨가 떨어져가지고 죽어버립니다. 약방집 엄마가 야단났습니다. 고이 고이 길던 그 딸이 졸업식 날 죽어버렸으니 결국은 그 총각 때문에 밀려가지고 죽은 사건 때문에 이 노총각이 감방에 들어가요. 근데 어느 날 그 약, 약, 약국집에 엄마한테 어느 교회 집사님이 전도를 해가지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는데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은혜가 됐어. 그런데 감방에 교도소에 들어간 총각은, 노총각은 그 안에서 또 복음을 받아가지고 예수를 믿어요. 근데 그 어느 날 방송에 그 총각이 내가 그냥 죽느니 내 눈도 기증하고 내 장을 기증하겠다. 그래가지고 티비에 그게 나오니까 교회를 나가면서 딸이 죽었지만은 이제 그 노총각을 어떻게 하면 좀 살려야 되겠는데 구명운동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가난이 죄가 아닙니다. 많이 못 배운 것이 죄가 아닙니다. 구멍 가게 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딸이 순수하게 자기를 살려줬으니 꽃다발을 그냥 꽃다발로 받으면 되는데 자기하고 결혼하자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순수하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게 싫어가지고 도망가다가 결국은 잡으려고 하던 것이 넘어져가지고 죽었는데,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느냐가 참 중요한 것이잖아요. 잘 살아야 돼요. 짧은 인생을 정말 멋지게 살다가 멋지게 죽고 멋지게 천당 가자가 우리 교회 구호 중에 하나입니까? 제가 전라도 광주 시내에 부흥회를 일곱 번 갔는데요. 거기 갔을 때마다 교회마다 멋지게 살고 멋지게 죽고 멋지게 천당 가자 부흥회 시작하기 전에 그걸 했더니 그 다음에 갔더니요, 시내에 포스, 저기 포스터를 붙였는데 뭐라고 하는 거니? 멋지게 살고 멋지게 죽는 시민이 되자 포스터가 그래 붙었더라고. 그게 유행어가 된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짧은 인생, 우리는 멋지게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대충 대충 살다 가면 안 돼요. 아래게 주일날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하나님 잘 믿어야 돼요. 주신 사명 잘 감당해야 돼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야 돼요. 지나놓고 나서 내가 왜 그때 그렇게 행동했던 거, 내가 그때 왜 그 말을 했던 거, 내가 왜 그때 그렇게 처신했던 거, 그런 후회로운 인생 살지 말고, 아, 뒤돌아봐도 바울사도같이 나는 선한 싸움 싸웠다, 달려갈 길 잘 달려갔다, 믿음 잘 지켰다, 그렇게 승리의 결승가를 부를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 죽은 준비 된 성도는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정말 살고 죽어도 부끄럽지 않는 복된 죽음을 죽으려고 노력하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오늘 여기 바울이 죽든지 살든지 하는 이 의미가 무슨 의미냐? 첫째는 죽음의 유익을 말씀했는데, 자신이 지금 죽어도 자신은 좋다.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바울사도같이 정말 믿음 안에서 잘 살아온 사람은요, 오늘 가도 천국 가기 때문에 좋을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거동도 불편하셔서 방 안에서 누워가지고 대소변을 받아내면서도 죽기 싫대, 죽기 싫대 그러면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냐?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 정도가 되면 하나님 아버지, 질병 없고 전쟁 없고 죽음 없는 하늘나라에 좀 불러주세요. 아버지 나라 가고 싶어요. 이래야 이게 믿음 사람 아닐까요? 아니, 다 죽기 싫어가지고 아멘 안 하신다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정말 천국의 소망이 있고 믿음 있는 사람이 된다면 살아도 바울같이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기 때문에 지금 죽어도 나는 좋다. 죽음의 유익을 여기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죽음을 좌우하신 분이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자식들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좀 더 사는 것이 좋지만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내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더 좋겠다 하는 그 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부활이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주를 위해서 죽을 때에 죽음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복된 죽음 죽도록 우리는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경건한 자들의 죽음. 여러분, 예수 믿지 않다가 죽으면은 정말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 죽음이 어떻게 보면 애석하지만은 초상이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은 하늘나라 가기 때문에 그 죽음이 복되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아름다운 복된 죽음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지요. 많은 순교한 성도들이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살기보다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존귀한 죽음을 죽기 위해서 복된 죽음을 죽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지요. 성경에도 보면 부끄러운 죽음 죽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참 복된 죽음을 죽은 사람이 있는데 부끄러운 죽음을 죽은 사람이 누구겠어요? 가룟 유다의 죽음은 개죽음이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팔아먹고 그 은 삼십을 막 다 써보도 못하고 하나도 써도 못하고 죄책감에 성전마당에 뿌려놓고 밧줄 가지고 목에 메고 나무에 메고 뛰어내려가지고 목이 조여서 자살하는 비극의 죽음을 죽었잖아요. 우리 그렇게 죽으면 안 돼요. 그거는 불행의 죽음이잖아요. 그건 저주의 죽음이잖아요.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죄짓다 죽은 압살롬, 임금자리가 그렇게 좋, 좋다고 할 줄 아버지 몰아내고 왕이 되려고 막 왕궁을 쳐들어갔다가 패전해가지고 도망가다가 머리카락이 상수리나무에 걸려가지고 댕글댕글 있는데 요압 장군의 창이 그의 가슴을 찌르게 되고 열 명의 병사가 둘러서서 맞아 죽은 사람이 압살롬 아닙니까? 불효하다가 비참하게 죽었던 압살롬의 죽음이 비극의 죽음임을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징계로 죽은 홉니 비느하스의 죽음, 죄 때문에 징계를 받아서 전쟁터에서 피를 토하면서 죽는 홉니 비느하스의 죽음이 비극의 죽음 아니겠어요?
그리고 믿음 없이 살다 죽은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이 먹고 마시고 막 춤추고 좋은 옷 입었지만은 그가 죽은 다음에 지옥에 떨어져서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을 요구하지만은 얻어먹지 못하는 지옥 간 부자는 정말 비극의 사람이지요. 그러면 성경에 보면 복된 죽음 죽은 사람이 있는데 장수의 죽음, 에베소 육 장에 보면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한다 그랬는데 그게 누구예요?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을 잘 섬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잘 섬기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 해에 백 배를 거두게 되고, 그리고는 거부가 되어지는 그런 복을 받아서 누리다가 갔는데 이 땅에서도 복받고 천국 가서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인물, 그 이삭의 죽음 같으면 죽음은 복된 죽음이죠. 요셉이 기아해덕이는 수많은 사람을 살리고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났을 때 국무총리가 세상 떠났기 때문에 그 장례식이 아주 거창하고 야곱의 장례식이 아주 거창한 장례식을 치렀는데 잘 살다가 잘 죽어서 많은 사람이 애석이 하는 눈물을 흘리는 그런 아름다운 복된 삶을 살다가 복되게 죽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주 안에서 살다가 주 안에 죽는 죽음은 복된 죽음이에요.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주 안에서 죽는 죽음. 주 안에서 죽었는데 수고를 이제 다 그친다. 세상에서는 수고가 있었지만 천국 가서 수고라는 것이 없으니까 거기서 하나님 모시고 거기서 정말 천국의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모습, 그 죽음이 복된 죽음이라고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우리는 개죽음 죽으면 안 되고 복되게 살다가 복된 죽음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죽는 것도 잘 죽어야 돼요. 세상 살기 싫어가지고 자기 생명을 자기가 끊는 게 그게 비극의 죽음이거든요. 그리고 순교자의 죽음이 복된 죽음인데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은 스데반이 죽을 때에 하늘이 열려서 빙긋 웃으면서 천사의 얼굴 하면서 세상 떠나는 그 스데반, 주님이 스데반의 영혼을 받으시려고 내려다 보시면서 서서 계시는 우리 주님을 보면서 그렇게 복된 죽음 죽었던 스데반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잖아요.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다가 마지막에 순교하는데도 아무 두려움 없이 목을 내주고 순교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참수터에 가서 느낄 수 있어요.
오늘 우리 세계 모든 성도가 이 복된 삶을 살다가 복된 죽음 죽기 위해서 기도하고 복되게 살다가 복되게 죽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삶의 유익을 말씀했는데, 바울 사도의 삶의 유익, 내가 살아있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더 살아감을 말씀하는데 이십사 절 말씀 또 보시겠습니다. 이십사 절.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바울이 살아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유익하다. 바울이 지금 현재 빌립보 교회 편지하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이 살아있는 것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큰 유익임을 말씀하는데, 지금은 로마에 가 있지만은 이 빌립보 성경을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이 말씀 부여잡고 살도록 그렇게 힘을 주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 때에 남에게 상처 주고 손해 끼치면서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삶이 남에게 큰 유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정말 삶이 아름다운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바울의 삶의 주된 목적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말씀해요. 자, 이십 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 절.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제일된 본분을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사람의 제일된 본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에요. 우리 삶의 목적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느냐, 얼마나 공부 많이 했느냐, 얼마나 권세를 누리느냐, 거기 있는 게 아니고 창조주 하나님께 얼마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느냐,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았느냐, 거기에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몸이라는 것을 살아있을 때 존귀하게 크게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바울 사도의 삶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람의 제일된 본분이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사람의 전부다. 사람의 목적이다. 사람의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살아가는 삶의 목적. 그래서 우리가 삶의 목적을 바로 알면요, 우리의 삶을 뭐 되는 대로 대충 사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사십시다. 그분의 명령에 복종하며 사십시다. 그러면 부끄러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 상급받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울 사도의 삶의 유익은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십사 절 말씀 조금 전에 봤습니다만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바울이 복음을 더 많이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줌으로 말미암아 빌립보 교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성도들에게 얼마나 유익을 줬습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가 개척되고 가는 곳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믿고 돌아왔는데 누구 때문에? 바울 때문에. 바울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쳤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힘을 얻고 성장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지요. 사람이 먹고 자고 남에게 손해를 끼치고 실망을 시키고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유익을 주는 사람, 희망을 주는 사람, 남을 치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철학자 베이컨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세상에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첫째는 어떤 사람이 있느냐? 거미 같은 사람이 있다. 줄을 쳐가지고 걸리는 것마다 다 잡아먹고 사는 거미 같은 사람. 이런 사람 없어야 될 사람인데 남에게 상처를 주고 남을 괴롭히고 피해를 주면서 사는 사람. 그 다음에는 개미 같은 사람인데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남에게 유익도 안 주고 자기만 먹고 사는 개미 같은 사람이 있다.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꿀벌 같은 사람인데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남에게 꿀을 주고 영양분을 주는 꿀벌 같은 사람이 있는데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느냐? 정말 꿀벌같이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바울 사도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삶의 유익은 자신이 죽어서 천당 가면 더 좋지만은 살아서 많은 성도들에게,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다. 그것을 여기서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도 바울 사도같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내가 살아있음으로 더 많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가족들에게, 모든 만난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천국 시민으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말씀합니다. 천국 시민의 의무와 책임. 자, 이십칠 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천국 시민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천국 백성은 지옥 백성과 구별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천국 백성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천국 백성은 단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하반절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여기 한 마음 한 뜻, 협력은 단결을 의미하지요. 여러분, 서현교회 성도들이 주 안에서 단결하시기 바랍니다. 주 밖에서 단결하면 안 돼요. 주 밖에서 당 지으면요, 고라당 되는 거예요. 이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 단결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한 마음을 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월남이 망한 것은 자기들끼리 민주화 한다고 싸우다가 결국은 망한 거예요. 약자의 무기는 뭐냐? 단결입니다. 단결하는 교회, 단결하는 국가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 이승만 대통령, 초대 우리나라 대통령이 남긴 유명한 말이 뭐예요? 뭉치면, 해치면. 여러분, 뭉치면 살지만은 해치면 뒤지인 거예요.
해치면 망하는 거예요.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주 안에서 단결해야 돼요. 얼룩말들이 한 마리가 있을 때는요 사자의 밥이 되지만은요 여러 마리가 있으면은 사자가 얼룩말을 잡아먹지 못해요. 단결하기 때문에. 약자는 단결해야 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마귀의 밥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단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두려움이 없는 생활을 해야 돼요. 천국 시민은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 진짜 믿음이 있으면요 죽음이 두렵지 않고 마귀가 두렵지 않고 세상이 두렵지 않고 능히 이길 줄 믿습니다. 핍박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그게 신앙이거든요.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지만은 우리 신앙인들 환난을 너무 무서워하면 안 돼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의를 위해서, 다시 말하면 의롭게 믿음으로 바르게 살려면 세상에서는 핍박을 당할 수 있고 환난을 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 두려워하면 의롭게 못 살아요. 신자답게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 가서도 적당하게 그냥 타협해버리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회사에 가서도 변치 않는 맛나는 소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들어가서 믿지 않는 사람에게 가서 맛을 내는 소금이 되고 어두운 세상에 빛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적당하게 되는 대로 타협해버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를 두려워하면, 마귀를 두려워하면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여호수아 장군에게 주님이 주신 말씀이 뭐냐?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래서 강하고 담대해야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지, 두려워하면 가나안을 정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귀를 두려워하면 마귀를 못 이겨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의 권세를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어둠의 권세를 물리쳐야 되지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단결해야 되고 신앙인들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데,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마귀를 두려워하거나 죄악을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리치고 승리하는 성도가 되라는 거죠. 이십구 절 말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십구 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임하기도 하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체험하지만은 고난도 받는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신앙인들이 고난이 올 때에 약해지면 안 돼요. 넘어지면 안 돼요. 고난도 잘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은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능욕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면서 이겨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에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방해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바울이 외국에 가서 복음 전할 때에 유대인들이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박해하고 핍박하고 능욕했지만은 담대하게 복음 전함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영혼이 돌아오고 구원받는 역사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능욕을 부끄러워하면 안 되고 고난을 두려워하면 안 되고 능히 이겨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지옥 가려면 환난도 안, 안 되게 돼요. 천국 가려, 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천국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정말 우리 배후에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환난도 두려워하지 말고 마귀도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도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신앙이 천국 백성의 의무는요, 싸움에서 승리를 해야 돼요. 삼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삼십 절 시작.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천국 백성에게는 뭐가 있느냐? 싸움이 있다. 육신이 막 물고 뜯고 싸우는 게 아니고 영적인 싸움이에요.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죄와의 싸움이에요. 그 싸움에서 지지 말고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다. 선한 싸움이지 하나님이 노여워하는 육의 싸움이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사람들과 합병하고 우리가 죄와는 싸워도 이겨야 되고 마귀와 싸움에서는 이겨야 돼요. 거기에 져가지고 울고 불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죄와의 싸움, 마귀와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에서 능히 승리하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천국 시민의 의무와 책임은 단결해야 되고, 그리고는 두려움이 없는 세상이나 죄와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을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살든지 죽든지 죽음의 유익을 말씀했는데, 부끄러운 죽음 죽으면 안 되고 정말 우리도 복된 죽음, 멋지게 살고 멋지게 죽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삶의 유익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더 살아야 되고, 그리고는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남을 섬기기 위해서, 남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우리 신앙인들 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 시민의 의무가 있는데 단결해야 되고 두려움이 없어야 되고 싸움에서 승리하는 선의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